우리에게 큰 은혜와 기쁨을 주시는 위로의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부름을 받고 또한 하나님의 그 지명하심에 따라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유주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몸과 영과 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녀와 자식, 손자, 손녀, 증손자, 증손자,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직장과 사업장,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속했다는 겁니다. 내 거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 의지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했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면 모든 것을 다 이루실 수 있다는 거죠. 욥기에 욥이 이런 얘기를 하죠. 자기가 고난을 당할 때 고백하는 그 고백이 있는데 어떤 고백을 하냐면, 내 생명, 내 육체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내 생명과 내 영혼을 거둬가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결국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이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생각을 하면 마음이 편해요. 내 게 없어요. 내 거가 인 것 같고 내가 지금 내 마음대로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위탁 경영 그 직책과 직임을 주신 거지 내 거가 아니라는 거죠. 과거에 종과 노예가 있던 시대로 치면 종과 노예는 주인의 소속이었어요. 주인 거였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때 쓰여진 성경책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때 사고가 그대로 적용되고 있는 거죠. 노예가 아니면 종이 아무리 재산이 많고 자녀가 많다 하더라도 다 주인의 소유물로 여기던 시대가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바로 그거죠. 내 의지대로 하는 것 같지만 사실 내 의지와는 관계없이 하나님의 의지에 달려있다는 거죠. 여러분, 직장에서 일을 할 때 직장 상사에게 우리가 어떤 기한을 써서 내지는 관련된 서류를 올릴 때 결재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단계 단계. 그 결재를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것에 대한 인정과 허락을 이야기하는 거죠. 위에서 결재를 하지 않으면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좋은 생각과 뜻을 가지고 있고 선한 일을 한다라도 위에서 아닙니다 하면 안 됩니다 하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위계 질서상 그렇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세상 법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세상 법도 법원에 가면 그 판사님들이 내리는 결정을 존중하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뜻이 다르고 때로는 피해가 있을 것 같고 억울하다 할지라도 1심, 2심, 3심에 가서 우리가 계속 그 전문가, 당대 가장 지혜로운 재판관에게 결과를 의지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거죠. 이게 법치국가의 한 대표적인 중요한 순서와 질서, 위계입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에서 마찬가지죠. 하나님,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하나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 뜻과 너의 뜻이 다르다는 거예요. 하늘이 땅에서 높은 것 같이 내 생각은 너의 생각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이해 못할 일이 많아요. 그리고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있고 피해를 당했다 생각하는데 그거는 우리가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은 다 기억하시고 그걸 다 보상해 주시고 그걸 채워주셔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의롭게 살다가 손해보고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다가 여러 가지 피해를 본 적이 있다면 여러분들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상급이 있고 이 땅에서도 상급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보상을 해주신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 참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모세가 홍해 앞에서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갈 수 없는 진퇴양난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홍해 바다를 동풍을 통해서 가르시고 바닥을 뽀송뽀송하게 말리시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거기서 구출하시죠. 그리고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 당시 요단강에 강물이 불어서 큰 물이 흐를 때 하나님의 법궤를 이제 레위 지파겠죠. 제사장이 메고 발을 딱 디디니까 어때요? 그 흐르던 요단강물이 딱 서는 거예요. 멈추는 거예요. 다시 해서 강물, 바다가 너희를 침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천재죠. 하늘로부터 오는 여러 가지 재앙 같은 것들이에요. 지금 우리나라에 그 산불이 나서 엄청난 큰 피해를 보고 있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상자가 발생하고 힘들어요. 우리가 이때 정말 그들을 위로하고 기도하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일이 많아요. 특히 교회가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근데 그런 중에도 어떤 집이나 어떤 가정은 그 불로부터 보호받는 데가 있더라고요. 보호받는 데도 있더라고요. 알 수는 없어요. 난 여러분들의 삶이 생활 속에서 그런 기회, 그런 은혜가 함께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진이 일어나고 해일이, 쓰나미가 몰려오고 온갖 전쟁에 그 폭탄이 그냥 융단 폭격 같이 떨어져도 건재한 집이 있어요. 제가 과거에 일본의 동경에 잠깐 머무를 때 어느 한 집에 초대를 받았어요. 그랬더니 그 대학의 교수님이 그러더라고요. 그 집은 2차 세계대전에 동경이 폭격을 받을 때, 그리고 큰 지진이 일어났을 때 다른 집들은 다 무너졌지만 그 집 2층 집이거든요. 그 집만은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폭격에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이웃에 있는 교수님들이 그 얘기를 해주는데, 아, 정말 대단하다고. 오늘 말씀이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물 가운데를 지나간다는 건 어떨까요? 물 가운데 가장 깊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그 물이 너를 침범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 말씀 보십시오. 43장 2절 하반절 말씀이긴 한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생각나시나요? 다니엘서 3장에 보면 다니엘의 세 친구가 있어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있는데, 이 사람들이 영적 순결을 지키려고 무척 노력한 사람이에요. 그 당시 정말 잔인하고 잔혹한 왕이 있는데 바빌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이에요. 그 왕은 남유다를 멸망시킨 왕이에요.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모든 악기, 나팔과 피리, 온갖 악기가 연주를 하게 되면 그 바벨론 제국에 있는 모든 사람은 그 금신상을 향하여 절을 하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 세 사람은 하질 않았어요. 왕이 묻죠. 너희들이 믿는 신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그럴 수 있느냐. 너 한번 죽어볼래? 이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용광로가 있어요. 철기 문화 시대 때는요, 용광로가 항상 불이 꺼지지 않고 뜨거워져 있어요. 그래야 각종 무기도 만들고 농기구도 만들어요. 평상시보다 7배 더 뜨겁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7이라는 것은 정말 더 이상 뜨겁게 할 수 없을 만큼 뜨겁게 했다는 거예요. 평상시에는 그냥 벌겋게 달궈져 있는데 그때는 쇳물이 막 그냥 녹아져 있는 거겠죠. 거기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세 사람을 집어넣으라는 거예요. 그 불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그 사람 세 명을 잡아갖고 그 불구덩이 속에 집어넣으려고 했던 사람이 타 죽을 정도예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안 죽고 그 안에 네 명이 그 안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아, 분명히 집어넣은 사람은 세 명인데 네 명인 거예요. 한 명은 뭐라고 돼 있나요? 다니엘서 3장에 보면 신의 아들과 같다 왔다는 거예요. 신의 아들. 나는 그분이 성령님이고 예수님이고 하나님이에요.
와, 이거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지켜봤어요. 거기 가면 뼈도 못 추린다. 그 용광로에 들어가면 다 타버린다. 느부갓네살 왕이 그러죠. 나오라고, 나오라고. 그랬더니 세 명이 나오는데, 아, 정말 신기해요. 옷도 안 타고 머리카락 하나 그을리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게? 근데 하나님이 이걸 하시는 거예요. 물 가운데, 그 뜨거운 용광로 가운데에 가도 물에 빠져 죽지도 않고 불에 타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 전능하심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43장 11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외에 구원자가 없다고 이사야 선지자는 못 박고 있습니다. 전무후무하신 하나님, 지음받으신 분이 아니에요. 스스로 있는 자. I am who I am. 나는 나라는 거예요. 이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함께하면 어떤 환난이나 핍박이나 고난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성이 발달하고 합리성을 가지고 상상을 하는데 성경은 그런 책이 아닙니다. 말씀 그대로 신비롭습니다. 어떻게 물 가운데 있는데 안 빠져 죽고 불 가운데 있는데 타지 않습니까? 옷이 다 타고 머리가 다 그을르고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죽지 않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어진 사역, 소명, 사명을 다 감당할 때까지는 그 생명이 보존되는 것이죠. 베드로도 헤롯 왕한테 잡혀서 이제 곧 처형당할 때 교회가 그 베드로 사도를 위해서 기도를 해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한밤중에 천사가 나와서 그 베드로를 그 감옥에서 탈출시켜주죠. 옥문이 그냥 열리는 거예요. 파수꾼이 그걸 어떻게 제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성경에는 정말 놀라운 일들이 많아요. 천사들이 함께하죠. 하나님의 그 말씀에 힘과 능력이 있어서 그에게 주어진 소명이 있기 때문에 그 소명을 잘 감당할 때까지, 마칠 때까지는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보존해 주시는 거죠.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파할 때 감옥에 갇히고 채찍에 맞고 돌에 맞고 그러는 가운데서 그는 죽지 않아요. 돌에 맞을 때는 사람들이 죽었는지 알고 그냥 포기할 정도예요.
그랬는데 그가 살아나잖아요. 왜 살아날까요? 보통 사람은 죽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보존하여서 임금들과 총독, 유대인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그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 일을 다 감당할 때까지는 그 생명을 보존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는 걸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또한 지나가는 거예요. 하나의 과정이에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그 사자들이 배가 부른 사자들이 아니에요. 며칠 굶긴 사자들이에요. 누구든지 들어오면 그 사자들은 잡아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나운 동물이에요. 근데 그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살아남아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영이 사자로부터 그 다니엘을 보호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니엘은 꽤 장수했지 않습니까? 왕조가 바뀔 때까지 높은 고위직에서 일을 감당했던 사람이에요. 믿는 사람들은 근심 걱정할 필요 없이 하나님 앞에 정결한 믿음으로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우상에게 절하지 말고 임금이나 아니면 우상에게 드려졌던 제물, 포도주를 먹지 않고 비록 채소만 먹어도 그의 삶이 깨끗하니까 지혜로워지는 거죠. 사람이 지혜롭고 총명하면 쓰임을 받게 돼 있어요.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그 당시 바벨론의 가장 똑똑하다는 사람보다 10배나 지혜로운 사람들이었어요. 그쪽에 있는 박사가 문제 하나 풀 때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10문제를 풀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을 갖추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지혜예요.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한 성령의 지혜를 받는 사람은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실 때 솔로몬처럼 지혜를 구하십시오. 분별력을 갖게 해달라고, 변별력을 갖게 해달라고, 이 세상을 바르게 볼 수 있는, 편견 없이 볼 수 있는 하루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내 욕정과 내 혈기로 살아가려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 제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또한 기회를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감각이 뛰어나시기 때문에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응답하시고 우리의 그 마음을 살펴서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또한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가 복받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육신의 건강과 함께 이 땅에서 풍요롭게 살면서 이웃에게 나눠주고 베풀고 선행을 할 수 있는 환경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겁니다. 할 수만 있으면 선한 일을 하시고 선한 생각을 하시고 바른 길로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